자, 우리 찬송가 하나 하겠습니다. 팔십 장 찬송입니다. 팔십 장 찬송 하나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팔십 장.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직장인 김재은입니다. 직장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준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이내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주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 잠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찬송가 팔십오 장 찬송 부르면서 수요 예배를 시작하도록 합니다. 팔십오 장 찬송입니다. <clears throat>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을까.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자매게 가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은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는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시간 기도할 때 고미애 집사님 인도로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사랑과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시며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아래 살게 하시고 수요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구속의 은총에 감사함으로 온맘 다해 진정으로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오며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부흥연합 성회를 통하여 도전받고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예배를 위해 수고하시고 헌신하신 모든 손길 위에 복 더하시며 기억하시고 기념책에 영원히 기록되게 하시며 특히 찬양대 위에 하늘의 복과 이 땅의 복 풍성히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삶을 되돌아볼 때 회개할 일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판하시나 구원